저는 강동경희대병원 이비인후과의 이영찬이라고 합니다. 두경부암은 머리에서 목 있는 부분에 해당하는 부위에 생기는 암을 말하고요. 우리가 눈이나 척추, 뇌에 생기는 암을 제외한 다른 부분에 생기는 모든 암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두경부암에는 구강암, 인두암, 후두암, 하인두암, 그다음에 침샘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이 모든 부분들이 우리가 먹고 말하고 숨쉬는 부분에 해당하기 때문에 삶의 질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중요한 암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일 잘 알려져 있는 발병 원인으로는 술이나 담배입니다. 그래서 술, 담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말씀드린 두경부암에 걸릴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겠죠. 최근 들어 HPV 바이러스가 발병 요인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인유두종 바이러스라고 하는 거고요. 이거는 흔히 알고 있는 거는 자궁경부암의 원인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우리가 구강 내에도 감염이 될 수 있고 이로 인해 구강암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여성들에게서 그 발병률이 증가하는 것으로 최근 보고에서 알려지고 있습니다. 두경부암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위암이나 폐암, 간암과 같이 그러한 암에 비해 발병률은 떨어지지만 최근 들어 그 발병률이 증가하고 있고 2010년 13,256명에서 지난해 17,026명으로 28% 증가했습니다. 초기 두경부암에서는 증상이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3주에서 4주 이상 구강 내에 궤양이 발생한다든지 쉰 목소리가 있다든지 목에 이물감이 있는 경우 이비인후과를 꼭 방문하셔서 검진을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고, 이비인후과에 오시게 되면 처음에 신체 검진을 받게 됩니다. 그 이후에 내시경을 받게 되고요. 내시경을 후두 내시경이나 비인두 내시경을 보게 되면 우리가 병변을 발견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이후에 조직검사나 세침검사와 같은 조직검사를 시행할 수 있고, 그 후에 영상학적 검사로 CT나 MRI 같은 것을 추가적으로 시행할 수 있겠습니다. 조기암 같은 경우는 수술만 받으시던가 아니면 방사선치료만 받으셔도 충분히 완치가 가능합니다. 수술을 하고 그 이후에 항암치료, 방사선치료 추가로 받으시는 경우도 있고요. 먹고 말하고 숨쉬고 이러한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는 기관에 생기는 암이기 때문에 장기를 보존하면서 중요한 기능이 보존된 상태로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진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는 환자분이 쉽게 진단을 할 수 있는 치료를 받은 후에 재발이나 전이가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타액으로 손쉽게 우리가 진단을 할 수 있는 마커를 개발하는 지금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치료의 부분에서는 우리가 수술을 할 때 중요한 장기를 보존하고 치료를 하는 것이, 수술하는 것이 중요한데, 오픈 수술을 하는 수술들을 입안이나 내시경, 로봇을 이용해서 수술하는 최신 수술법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목에 직접적인 절개를 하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는 귀 뒤라든지 입 안으로든지 이쪽으로 절개를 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목에 겉으로 보이는 흉터가 없게 됩니다. 또한 중요한 장기를 절제하지 않고 들어가기 때문에 수술 후에 회복이나 기능의 손실이 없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담배는 반드시 금연을 하셔야 되고 술은 절주를 하셔야 됩니다. 또한 구강위생이 구강암을 걸리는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되기 때문에 철저한 구강위생을 통해서 구강암이 발생하는 것을 예방해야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HPV 바이러스는 구강성교를 통해서 전염이 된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건전한 성생활을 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